그래 타자. 응, 그래. 발로 구르는 연습을 해야 돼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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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그 잘못 떨어졌잖아. 그 잘못 떨어져. 에헤이, 이번 실패했어. 다시 타, 다시, 다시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깍 잡고, 응. 응, 응, 그렇게. 그러니까 긴장을, 그래가지고 딱, 이거 왔다 갔다, 타, 응, 그래. 출렁출렁, 다리를 출렁출렁해. 다리를 출렁출렁해. 응, 다리를 출렁출렁해, 다리를. 응, 그렇지. 출렁출렁해. 응. 그리고 다리를 이렇게 다 가능하. 다리를 오므려 난서 이렇게 막 해. 앞으로 쭉 더 밀어. 쭉 밀어. 다리를 쭉 미는 거야. 출렁출렁, 출렁출렁. 다리를 밑으로 쭉. 그렇지.
이제 내 거야.
내려. 뭐야?
저 개미.
개미, 예. 너 왔, 너 아빠 왔다, 가령아. 가령아, 너 빨리 왔어.
나 오늘 금요일 날 빨리 퇴근하잖아.
어, 그래. 아빠 인사해야지, 아빠는 가령아. 가령아. 아빠 인사해야지. 응? 아빠 인사해야지.
할머니야.
응. 할머니 오실 거야. 할머니 자전거 타고 가지고 올 거야. 아빠 인사해야지, 그냥 있어. 응, 가령아. 그럼 빨리. 아유.